야, 두꺼봐. 여기가 어디라고 들어왔냐? 두꺼봐. 나가. 집에서 나가. 나가라. 나가, 나가. 일로 나가. 이쪽이야, 이쪽, 이쪽. 이쪽, 저쪽. 알려줄게. 이쪽으로 나가세요. 일로 나가세요. 이쪽이세요. 대문으로 나가세요. 이쪽으로 나가세요. 일로, 이쪽, 이쪽, 이쪽. 방향 이쪽. 이쪽으로 나가세요. 이쪽으로. 자, 이쪽. 일로 나가요. 이쪽으로 나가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나가요. 이쪽으로, 이쪽. 방향 여기요. 일로 나가요. 일로. 이쪽이에요. 이쪽, 이쪽. 이쪽으로 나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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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이에요. 이쪽이요. 이쪽으로, 나, 이쪽으로 나가세요. 이쪽으로 나가세요.
어디 와봐.
이쪽으로 나가세요. 야, 이거 저기 어린이대공원에다가 던져주고 와야겠다. 어린이대공원 가, 갖고 있어봐.
어린이대공원에?
음.
들을 수 있어?
아빠는 들 수 있지. 봉지에다가 딱 해가지고.
아빠, 여기다 넣어. 여기다 넣어.
응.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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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내가 튄다고!
아니, 아니, 저기다.
아, 얘 튀어버린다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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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가.
아니야, 할아버지.
아유.
내가 튄다고 했잖아!
알아, 조용히 해, 여기. 아, 이렇게 하면 돼. 어휴. 어. 야, 이쪽 가서 살아라. 아휴.